그럼 이제 제가 이런 적이 있어요. 석시콜린이라고 해가지고 저희는 약물을 써요. 왜 그러냐면 이제 타격법을 한다든가 뭘 하게 되면 그 부위가 손상이 되면 이게 내가 때려서 이게 이런 모습을 보이는지 저런 모습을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주사를 석시콜린이라고 주사를 넣거든요. 근데 이게 심장근을 이완을 시켜줘요. 그러니까 심장이 뛰어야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주사를 하면 심장이 늘어져 버려요, 이렇게. 그래서 죽어요. 근데 제가 그걸 한번 찔렸어요. 구멍을 하다가. 그래가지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리 힘이 뚝, 뚝 하더라고요. 가지고는 담배를 엄청 폈어요. 이렇게 담배가 또 이렇게 피면 이렇게 막 뛰어요. 또 이게 교감신경이 흥분돼가지고 이제 심장이 막 뛰거든요, 더. 그리고 담배 피우시는 분들, 위장 안 좋으신 분들은 담배 피우시면 위장이 더 안 좋아져요. 이게 막 위산이 더 막 나오거든요. 심장도 뭐 더 뛰게 하고 혈압도 올라오고 그래요. 그래가지고 응급 대처용으로는 담배 한 대 몇 대 두 대 하니까 석신이 다시 올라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아, 너무 세게 때렸네. 기록도
어제 보내준다 그래.
그다음에 이제 외관을 정확히 잘 보셔야 돼요. 외관을. 똥을 뭔 똥으로 사는지, 콧구멍에 뭐가 붙어 있는지, 그리고 그 전염성 비녀 같은 게 오게 되면 차라리 죽어버리면 괜찮아요. 죽어버리면. 근데 이게 살아도 문제예요. 왜냐면 살면 이게 살면 다리를 끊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서 여기가 다 괴사가 돼요. 괴사가. 그러면 살아있으니까 어차피 곧장 갔거든요. 이걸 딱 먹으려고 하면 여기가 다 썩어 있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러면 가치가 없어요. 가지고 이게 다 크레인도 있고. 근데 이제 아까 세균성 질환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장균 있죠. 대장균 세균이에요. 그 다음에 살모넬라. 살모넬라 있잖아요. 그거 세균이에요. 여러 세균이 많아요. 그 파스텔라도 있고 뭐 있는데. 근데 지금 아시는 뭐냐, IB 바이러스예요. 그 다음에 MD 바이러스고.